물어보시면 사장님.
어우, 씨. 이거 끼면 더 무거울 텐데.
그렇죠. 근데 그래도 정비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요. 일단 고장이 안 나니까 뭐 한두 개 정도는 그래도.
배터리.
콘크리트 절단.
얼마나 써요?
콘크리트 기준으로 한 8m?
8m?
아, 8m 쓸 수 있다고? 근데 이게 배터리가 단점이
하나당. 예.
호환이 되는구나.
네, 호환되고.
만기를 이거 한번 갖다 써봐. 콘크리트 한번 잘라봐.
어떤 거요? 이거요?
네, 뭐 수평계 다 있고 뭐
8m 자를 수 있어.
8m요?
계속 8m를 자를 수 있는지 한번 해봐.
아시니까.
8m?
수평계 있고 뭐 이렇게 배터리 있고.
8m를 얘기하는 거예요? 8m를?
길이 거야.
네, 고드름 자를 때 많이 쓴다고.
지훈이가 작업해가지고 지금 했을 거야.
괜찮은데?
네.
사장님, 저희
예.
아니 밀워키 옷도 만들던데.
밀워키도 조명등도 있죠.
쳐줘야 돼. 공랭식이기 때문에.
방금 어떻게 이게 원위치 된 거예요? 뭐 누르신 거예요?
아, 누르고 있으면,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와이어라서 하고 내가 놓으면은 그냥 올라오고.
그래갖고 이제 와이어 감으니까.
아,
배터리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.
네. 그래갖고. 배터리 들어있으면, 예, 배터리 들어있으면 얘도 그냥 배터리로 쓰면 되지 왜 얘는 연료일까 그 생각하고.
너무 많이 갔다. <laughs>